자, TG그렌져 서연 카센터에서 지금 금방 석션하기 시작했고요. 이천칠 년식이고 어, 얼마나 뽑혔는지 잘 나오네요. 열 많이 받아 있는 상태 같아요. 사장님 보시면 상호수는 잡혔고요. 밑에 호스도 잡혀 있어요.
예.
자, 이 시간을 뭐 많이 뺀다고 어떤 분은 뭐 십 분 해도 괜찮다고 하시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 이 분 정도만.
이 분 정도.
네. 이게 충분히 나오잖아요. 그죠?
예.
자, 이거를 이제 우리 색깔 바꾸려고 여기다가 물 넣어놨고요. 자, 평균적으로 이래요. 평균적으로 어, 처음에 나오는 건 이에서 삼 리터밖에 안 나오더라고요.
예.
예. 그 더 놔두면, 더 놔두면 더 나와요.
그러겠죠.
근데 그거 굳이 계속 오래 놔둘 필요가 없잖아요.
그렇죠.
네. 자, TG그렌져 이천칠 년식은 보면 이 점 오 리터 조금 넘고 이 점 오 리터에서 삼 리터 한 일 분 조금 지났습니다. 근데 이, 뭐 계속 이 상태로 계속 뽑을 필요는 없잖아요.
예.
그러시면 이제 자, 얘를 끄시고요.
그리고,
끄고 얘를 올리면 저 물이 우리가 여기 있었잖아요.
올리면,
여기 있었잖아요. 여기 있었는데 쭉 들어갑니다, 이제.
예, 예. 어, 편하게 되네.
예. 자, 어, 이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이게 이렇게 바로 끄잖아요.
예.
다른 게 아니에요. 이거 끄셔도 되고요.
어,
에어가 계속 하니까 뜨거운 거를 계속 에어 갖고 미는 상황이에요. 끓이기도 하고 뭐 전혀 문제 없어요.
예.
자, 우리가 삼 리터 뺐으니까 얘는 뭐 구 점 오에서 육 점 오 요까지 들어가겠네요. 자, 이때 만약에 가압을 좀 더 빨리 넣고 싶으시면요, 이 상태에서 얘를 키면 보세요.
예. 예.
제, 제 들어가는 거 쭉 밀려 들어가요.
예.
근데 이거는 조심하셔야 되는 게 쭉 들어갔을 때 압이 다 차고 들어갔으면 꼭 뺄 때 그냥 빼시면 다 튑니다. 그러니까 석션을 하면서 빼셔야 돼요.
음.
근데 어차피 빼고 넣었으니까 순환할 시간을 또 줘야 되니까요.
그렇죠.
예. 아니, 덜 올라왔죠. 예.
예, 별로.
왜냐하면 마이너스가 완전히 다 안 떨어졌거든요. 자, 만약에 여기서 우리가 바로 빼볼게요. 한번
예.
해놓고 바로 빼잖아요. 물 올라와요. 아유, 저렇게 떴구나. 네. 자, 바로 빼버리면 물이 올라와요.
음. 그죠?
그죠?
예.
물이 나와버린다. 그러니까 이 시간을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.
음. 충분히 어렵게 들어와야 예, 예.
예, 또, 또 돌아가야 되는. 그러니까 만약에 이 색깔 바꾸는 거를 안 되지는 않아요.
음.
근데 저는 표현이 안 된다고 얘기해요.
예. 음.
왜 안 된다고 얘기하냐면 이 작업 가지고 색깔 바꾸는데 한 시간 이상을 작업한다는 거는 저는 안 된다고 보는 거거든요.
예, 예.
그래도 백 퍼센트가 되면 모르겠는데 잘해야 팔십 퍼센트니까.
음.
그래서 그런 것들은 순환으로 잘 하시는 게 더 맞는다고 저는 생각하는 거고.
네.
자, 티지 그랜저는 삼 리터, 이 점 오 리터에서 삼 리터 나왔고요. 이거를 제가 봤을 때 이거 한 네다섯 번 해야 가능한 거죠. 네다섯 번 하는 거 그렇게 오래 안 걸리는데, 대신 우리가 얘를, 얘를 오십 퍼센트를 뺐다고 가정을 하더라도 오십 퍼센트에서 빼고 또 갈고 또 이 과정을 몇 번 하는데 그 사이에 얘가 섞이는 시간을 줘야 된다는 거예요. 또. 그리고 차마다 어떤 차는 뭐 이, 삼 분이면 되는데 어떤 차는 십 분 있어야 섞이는 차도 있고요. 그 차이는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도 이 차를 색깔 바꾼 거는 되지만 안 된다고 말씀드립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